I'm on the next level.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누가 오라 해가지고 왔는데 코미디빅리그 개그우먼이자 미스티의 센터를 맡고 있는 개가수 김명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자! 할 수 있다. 이렇게 혼자서 뭔가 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설렜어요 지금. 우선은 저는 컨텐츠가 고기여서 굉장히 너무 좋아서요. 제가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고기 뷔페에 가서 7시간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정말 이제 나가! 사장님 이제 나가라고. 아우, 감사합니다. 어우, 약간 좀 허술하네요. 네. 그리고 가볍네요. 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따라라 따라라. 실제네요. 이거 바라가 아니네요. 이건 뭐죠, 네? 가운이네요. 불편한데요? 아니 지금 이걸로 지금 대패고기를 만들라고요? 확 쑤셔. 한번 해볼게요. 그냥 일단 준비하셨으니까 제가 한번 일단 나름대로 개그우먼 중에서 제가 또 힘하면 또 힘명선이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저의 파워를. 그다음에 일단은 감자칼로 닭가슴살을 한번 대패 내볼게요. 시작해볼게요. 오, 되네! 나 하는 거 다 놀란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보니까 어이씨. <laughs> 됐어! 보여요? 나 했어요. 나 지금 잘하는데? 아, 괜찮네. 잘 되네. 저 닭가슴살 저기 뭐 샤브샤브 해 먹어도 되겠는데? 몇 인분 드릴까요? 대패 요 녀석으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나오고 있어요. 보여요? 지금 이렇게 썰리는 거? 보여요? 핫! 아! 거의 뭐 지금 약간 가루가 됐는데. 아이, 아이, 그냥 기겠어요, 기겠어. 아이, 못 해먹겠어요. 여기 부엌도 있고 지금 다 있는데 왜 굳이 여기 그지같이 저기 신문지가 뭐예요? 예.
MT 감성인 거죠.
저는 진짜 차돌박이 대패삼겹살 굉장히 좋아하고 뷔페 가서 항상 시작을 대패로 시작을 해요. 대패는 그래도 일반 삼겹살보다 얇잖아요. 그래서 뭔가 진짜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삼겹살을 그래도 한 4인분 정도 먹으니까 대패는 2배, 딱 10.
잘 먹겠습니다. 하! 필요 없습니다. 굽겠습니다. 예. 대패는 그냥 이렇게 그냥 살살살살살 그냥 예. 대패는 이거거든요. 그냥 하나씩 굽는 거는 시간 낭비예요. 이름이 뭐죠? What's your name?
황수영이라고요.
황수영. 수영 씨라서 약간 저렇게 풀장색을 입고 있는
저 먼저 먹겠습니다.
아, 예, 예. 와. 맛있어요?
간이 하나도 안 돼 있는데 짭짤해서 훨씬 맛있어요.
짭조름해요? 저도 약간 소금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응.
아, 부럽네요. 먼저 익어서. 예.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 아, 고마워요. 아, 되게 수영 씨 마음이 넓네. 먹겠습니다. 맛있네요. 짭조름하네. 간이 돼 있네요, 신기하게. 야들야들해. 이게 목구멍에 되게 흐물흐물 춤을 추듯 넘어가네. 아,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이게 한 팩에 몇 인분이에요?
600g이라 평균적으로 한 3인분 정도.
3인분. 지친 거 아니죠? 지쳤어요?
아니요, 안 좋죠. 아니요, 안
입술이 약간 좀 부풀어 올라왔는데요, 저기.
좋죠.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수영이 할 수 있다. 수영이는 할 수 있다. 아! 아! 수영이! 좀 뭐라도 줬으면 좋겠다. 솔직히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대패 껌을 씹고 있는 딱 그런 느낌이다. 와. 고기! 더 먹을 수 있어요. 더 먹을 수 있는데 고기만 못 먹겠어요. 곁들일 무언가가 있으면은 조금 더 저는 이렇게 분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혼니 고기만 지금 때리다 보니까 한계가 왔네요. 네. 오늘의 연구일지. 아유, 또 밥, 아유.
I'm on the next level.
평소에 알고 있는 소스, 장, 뭐 알고 있는 거 뭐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건 콩고물에 한번 찍고 얘를 머스타드에 한 번 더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코팅을 두 번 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뭐 이렇게 듬뿍 찍어서 뭔가 약간의 별로 이렇게 썩 좋진 않지만.